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현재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고, 어, 한강 자전거 길을 달리면서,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 저는 왼손으로는 자전거 핸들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우산과, 아, 셀카봉을 동시에 잡은 상태에서 자전거를 타고, 어, 동쪽에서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일요일 저녁에는, 어, 기원전 천이백 년경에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 되었던 파리스의 심판과, 어, 유럽의 정통 와인을 이긴 미국 캘리포니아의 나파밸리 와인과 관련된 파리의 심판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었던 게 파리스의 심판이고, 어, 유럽의 정통 와인을 꺾어버린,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의 신화 관련된 게 파리의 심판인데요. 영어로는 다 Judgment of Paris입니다. Judgment of Paris. 어, 파리의 심판인데 트로이 전쟁과 관련돼서는 파리스라고 합니다. 트로이 왕자가, 트로이 왕자 이름이 파리스입니다. 그래서 파리스의 심판이라고 하고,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유럽의 정통 와인을 꺾어버린 그 사건은 프랑스 파리에서 심판이 일어났다 해서 파리의 심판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laughs> 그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 되었던 파리스의 심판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대목인데요. 어, 어떤 그리스에서, 어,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에는 수많은 신들이 초대를 받았는데요. 어, 초대받지 못한 신이 있었습니다. 그 신은 바로 불화의 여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화의 여신은 자기가 초대받지 못한 것도 모르고 그 결혼식장에 갔는데요. 퇴짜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어, 어, 퇴짜를 맞고 돌아가는 길에 그곳에 이제 황금 사과를 놔두고 갔습니다. 불화의 여신이 황금 사과를 놔두고 갔는데 그 황금 사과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이 이 황금 사과의 주인이 될 것이다 라고 메모를 남겨두고 불화의 여신이 되돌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여신들이 어, 가장 자기가 가장 아름답다라고 미를 뽐내면서 어, 자기가 그 황금사과에 적혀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이기 때문에 저 황금사과의 주인은 자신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여신이 세 사람인데요. 첫째, 결혼의 여신 헤라입니다. 헤라. 아, 결혼의 여신 헤라와 두 번째, 지혜의 여신 아테나입니다. 세 번째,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입니다. 다른 말로 비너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세 여신, 첫째 결혼의 여신 헤라, 두 번째 지혜의 여신 아테나, 세 번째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즉 비너스. 이 세 사람의 여신이, 아, 세 사람이 아니라 세 여신이 서로 자기가 최고의 여신이기 때문에, 최고로 아름다운 여신이기 때문에 저 불화의 여신이 두고 간 황금사과는 자기 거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최고의 신 중의 신인 제우스 신이 자기가 어, 섣부르게 판단했다가는 괜히 어, 거기에서 선정해서 되지 않은 사람한테 어, 미움을 받을까봐 어, 자기가 판단, 심판을 하지 않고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한테 심판권을 줬습니다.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한테 그걸 판단하도록, 심판하도록 했는데요. 그래서 그걸 파리스의 심판이라고 합니다. 트로이 왕자 파리스가 판단했다, 심판했다 해서 파리스의 심판이라는데요. 먼저 그 세 여신이 순차적으로 자기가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뽑히면 어떻게 하겠다라고 뭔가 일종의 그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첫째, 결혼의 여신은 어, 결혼의 여신 헤라는 자신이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선정이 되면 어, 부와 권력을 주겠다. 즉 심판자인 트로이 왕자 파리스에게 부와 권력을 주겠다라고 어, 유혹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지혜의 여신인 아테나는 자기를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뽑아주면 어, 전쟁의 승리와 명성을 가져다 주겠다라고 또 유혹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laughs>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 즉 비너스는 어, 이렇게 파리스에게 유혹을 합니다. 아, 자신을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뽑아준다면 아, 파리스 당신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아내로 삼게 해주겠다라고 어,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땠을 것 같습니까?
심판관인 어, 트로이 왕자 파리스는 세 번째 어, 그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즉 비너스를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으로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비너스는 약속했던 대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어, 심판관인 트로이 왕자 파리스에게 에, 소개를 해주는데요. 그 소개된 여인이 누굽니까? <laughs> 바로 스파르타의 왕의 왕비입니다. 왕비 헬레나입니다. 헬레나. 스파르타 왕의 왕비 헬레나를 트로이 왕자 파리스에게 소개를 해주는데, 어, 두 사람은 <laughs> 처음부터 첫눈에 반해서 사랑에 빠집니다. 그래서, 어, 트로이 왕자 파리스와, 어, 스파르타 왕비, 어, 헬레나는, 어, 그 그리스에서, 어, 트로이로 도망을 가버리죠. 트로이는 지금의 터키 땅이라는 거 아실 겁니다. 터키 땅. 터키에 가면 이제 유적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laughs> 그 스파르타 왕의 왕비 헬레나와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는 사랑에 빠져가지고, 어, 트로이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래서 <laughs> 스파르타 왕이 분개해서, 어, 전쟁을 일으킨 게 바로 트로이의 전쟁입니다. 트로이의 전쟁. 트로이의 전쟁은 그 그리스 스파르타 왕이 주축이 돼서, 어, 트로이를 공격해서 결국은 트로이의 목마라는 것도 나오죠. 기만술, 트로이 목마도 나오고, 그래서 <laughs> 그리스 스파르타 주축이 된 그리스가, 아, 트로이를 멸망시키는 게 트로이의 전쟁인데요. 그 영화, 그 영화도 뭐 개봉이 됐었죠. 거기 아킬레스로 나온 사람이 바로 브래드 피트였습니다. 브래드 피트가 아킬레스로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트로이 전쟁의 원인을 제공했던 게 바로 <laughs> 어, 파리스의 심판입니다. 어, 트로이 왕자 파리스가 미의 최고의 미, 아름다운 여신으로 아프로디테, 즉 비너스를 선정했고, 그거에 대한 대가로, 어, 아프로디테, 즉 비너스가 <laughs> 트로이 왕자에게 최고의 아름다운 여인으로, 어, 스파르타 왕의 왕비인 헬레나를 소개해 줬는데, 그 파리스와 헬레나가 눈이 맞아서 트로이로 도망가 버리니까 이에 열받은 분개한 스파르타 왕이 트로이를 공격한 게 트로이 전쟁의 원인인데요. 트로이 전쟁은, 어, 정확하게 언제 있었는지는 역사적으로 정확한 연도를 고증하진 못했고, 아, 사학자들은, 역사학자들은 대략 기원전 천이백오십 년에서 기원전 천백칠십 년 사이에 일어난 걸로 어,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기원전 천이백오십 년에서 기원전 천백칠십 년 사이니까 대략 기원전 천이백 년 전이라고 보면 될 텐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대략 한 삼천이백이십 년 전이죠. 삼천이백이십 년쯤 전에 일어났던 게 트로이 전쟁이고 영화로도 나왔었습니다. 브래드 피트가 아킬레스, 트로이가 아닌 스파르타 쪽의 최고의 전사였던 아킬레스로 나오고, 나중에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트로이의 왕자가 아, 아킬레스의 그 종아리 발 뒤꿈치 아킬레스건을 활로 쏴버리죠. 그러니까 아, 아킬레스, 즉 브래드 피트가 이제 맥을 못 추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걸 이제 아킬레스건이라고 하죠. 우리 발 뒤꿈치 근육을 <laughs> 아킬레스건이라고 한 이유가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그리스 스파르타의 그 전사 아킬레스의 발 뒤꿈치를 쏴가지고 어, 근육이 파열되면서 맥을 못 췄다 해서 아킬레스건이라는 말이 거기에서 나옵니다. 자, 그게 이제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 됐던 파리스의 심판에 관하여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부터는 파리의 심판입니다. 파리의 심판은 영어로는 똑같게 파리스 심판이든 파리의 심판이든 영어로는 동일하게 Judgment of Paris인데요. 그 파리의 심판은 어, 지금부터 사십육 년 전인 천구백칠십육 년에 어, 프랑스 파리에서 어, 와인 blind tasting을 했습니다. 눈을 감고 시음회를 하는 blind tasting을 했습니다. 그게 천구백칠십육 년이니까 지금부터 사십육 년 전인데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유럽의 한 세계 최고의 와인은 프랑스 와인이었죠. 유럽의 정통 와인을 대표하는 프랑스 와인. 그런데 그 시음회를 주최했던 사람이 영국인인데, 영국인인데 프랑스 파리에서 거주하면서 와인샵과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서른네 세의 청년이었습니다. 그 청년이 자기가 보기에는 유럽의 정통 와인, 프랑스의 와인도 좋지만 아, 미국 캘리포니아주 나파밸리에서 어, 생산되는 샌프란시스코 북동쪽 육십 킬로미터 지점이 나파밸리라는 나파 카운티에 있는 나파 계곡에서 생산되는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도 뭐 괜찮다. 그래서 두 개를 한번 blind tasting을, tasting을 해보자. 눈 감고 시음회를 해보자라는 아이디어를 갖게 됐고, 그래서 자기가 프랑스 파리 인터컨티넌, 인터컨티넨탈 호텔에서 이제 blind tasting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 기자들을 초청을 했는데요. 기자들은 다들 시큰둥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결론은 똑같다, 아, 뻔하다, 프랑스가, 프랑스의 와인이 이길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고 결과 뭐 뻔하다고 생각해서 관심이 별로 없었던 거죠. 어, 그래서 기자들이 대부분 참석하지 않았는데 유일하게 미국의 타임지 기자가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전을 했는데요. 그때 시음에 참가한 사람들은 프랑스, 어, 와인 전문가들이 시음에 이제 참가를, 심사관을, 심판관을 했습니다. 맛을 봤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지금 잠실 나들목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예상을 뒤엎고 레드 와인 부문 일 위, 또 화이트 와인 부문 일 위를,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이, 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타임지 기자가 전 세계에다가 대서특필을 했습니다. 기존의 정통 와인은 프랑스의 보르도 와인인데, 에, 미국의, 에, 샌프란시스코 북동쪽 육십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나파밸리에서 생산되는 나파밸리 와인이 프랑스의 정통 와인, 유럽의 정통 와인을 이겼다라고 대서특필을 했습니다. 그게 천구백칠십육 년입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엄청나게 자존심이 상하게 됐고, 이제 미국의 캘리포니아주 나파밸리 와인은, 아, 프랑스의 <laughs> 정통, 유럽의 정통 와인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러한 상황에 이르게 됐습니다. 아, 그게 이제 파리에서 그 blind tasting이 일어났다 해서 파리의 심판이라고 합니다. 파리의 심판에서 결국은, 아, blind tasting 결과, 아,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유럽의 정통 와인을 이겼다라는 겁니다. 그게 파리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삼십 년이 흘러서 이천육 년, 이천육 년에, 아, 프랑스에서 삼십 년 전에 그 패배를 설욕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어, blind tasting을 하자, 즉, 어, 앙코르 시음회를 하자라고 프랑스에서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에 삼십 년 만에 다시 앙코르 시음회가 열렸었는데요. 와인은 이제 오래될수록 숙성이 돼가지고 더 진한 맛이, 그 깊은 맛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십 년 전에 그 와인을 개봉하지 않고 밀봉해 두었던 그 와인을 가지고 다시 blind tasting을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 년 만인 이천육 년도에, 어, 앙코르 시음회를 하게 됐는데요. 결론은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laughs> 아, 이번에도 <laughs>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에, 유럽의 정통 와인인 프랑스 와인을 이겨버렸습니다. 아, 이 연패를 한 거죠. 그래서 그것도 레드 와인 부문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싹쓸이 해버렸습니다. 레드 와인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싹쓸이 해버리는 그러한 기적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어, 프랑스 파리는 굉장히 의기소침해졌고 실의에 빠진 반면에 그에 반해서, 그에 반해서, 어, 그 캘리포니아의 나파밸리 와인은 굉장히 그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됐습니다. 이제 비가 억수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촬영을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로수 밑으로 가고 있어서 비가 어느 정도는 완화되는데요. 자, 자, 그래서, 어, 두 차례에 걸쳐서 캘리포니아의 나파밸리 와인이 유럽의 정통 와인을 대표하는 프랑스의 와인을 이겨버려 가지고 그걸 와인 혁명이라고 합니다. 어, 와인 혁명. 그게, 그걸 소재로 한 영화가 지금부터 십사 년 전인 이천팔 년에 개봉된 영화 와인 미라클입니다. 와인의 기적이란 뜻이죠. 와인의 기적, 와인 미라클이라는, 마 와인 미라클이라는 제목의 영화가 지금부터 십사 년 전인 이천팔 년도에 개봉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laughs> 아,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 됐던 파리스의 심판과, 아, 캘리포니아의 나파밸리 와인이 유럽의 정통 와인을 이긴 파리의 심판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둘 다 철자는 Judgment of 파리입니다. 그 다음에 그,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 관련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삼 년 칠 개월 전에, 즉 이천십구 년 이월에 미국 샌프란시스코를 아, 사 박 육 일로 여행을 했는데요. 그때 실제 나파밸리에 갔었습니다. 그래서 나파밸리 와인을 시음도 하고 또 와인도 구매하기도 했는데요. 그, 거기 나파밸리에는, 어, 와이너리라는 게 포도주 양조장을 와이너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와이너리가 한 천오백 개 정도 됩니다. 그 중에서도, 어, 대형 와이너리는 한 삼백 개 정도, 에, 되는데요. 어, 그 나파밸리가 캘리포니아, 아니 샌프란시스코 북동쪽 육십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나파, 아, 아, 카운티, 카운티에 있는 그 나파 계곡을 나파밸리라고 하는데요. 그곳에서 이제 포도가 생산이 되고 양조장도 있고, 네, 엄청난 규모입니다. 그런데 그 와이너리 중에서도 최고의 와이너리가 어디냐? 그곳은 바로 자, 이제 갤러리아 팰리스 아파트 사거리입니다. 최고의 와이너리는 어디냐면 로버트 몬다비 와이너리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설립됐으니까 아, 지금부터 한 오십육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데요. 아, 로버트 몬다비 와이너리가 최고의 와이너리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나파밸리에 관광을 갔을 때 로버트 몬다비 와이너리도 구경을 했고 와인도 구매를 하기도 했는데요. 거기에서 한 삼십 달러짜리, 한 병에 삼십 달러짜리 와인을 몇 병을 샀는데 그 한 병 삼십 달러면 우리 돈으로 한 삼만 오천 원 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국내에서 구매하려면 한 십만 원 정도니까 한 세 배 정도 비싼 가격에 구매해야 되는 그러한, 어, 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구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에 포브스 코리아, 포브스 코리아 하면 이제 경영 경제 잡지가 포브스지 않습니까? 그 포브스 코리아에서 대한민국의 씨이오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최고의 와인이 뭐냐, 어떤 브랜드냐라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바로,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의 로버트 몬다비 와인이라고 했었습니다. 즉 캘리포니아 나파밸리에서 생산, 생산되는 로버트 몬다비 와이너리에서 생산되는 그 와인을 어, 우리나라 씨이오들이 최고의 와인 브랜드라고 선정을 했습니다. 그게 이천십삼 년, 지금부터 구 년 전에 포브스 코리아에서 발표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현재 갤러리아 팰리스 사거리인데요. 어, 기원전 천이백 년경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 되었던, 어, 파리스의 심판과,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유럽의 정통 와인을 꺾어버린 파리의 심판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